점수 멋있습니다. 그래, 좋아요. 자, 우리 동문분들이 원하시면 한 곡 더 듣겠습니다. 조건은요, 가만히 계시면 안 됩니다. 양손 드세요. 와, 그래도 이 영상을 여기서 찍어야지. 이제. 여러분의 박수 함성으로 한 곡 더 듣겠습니다.
자, 마지막 다 일어나세요.
어우.
자.
아하. 자, 어느 미수가 단합된 모습 보여주나요? 이야, 오전 못 드리게 선물 막 보내도 괜찮죠?
학창 시절에 함께 추었던 사랑스러운 상하이 트위스트.
아, 나 이야, 오늘 12회 오늘 압권인데?
나팔바지에 밤집을 노리던 추억 속의 사랑의 트위스트.
선물 하나 받아가세요.
샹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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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위스트 추면서 난생 처음 그녀를 알았고.
야.
샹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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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위스트 추면서
야, 우리 동문 중에 정말 춤 잘 추시는 분이 있습니다. 이리 오세요. 이리 와. 무대에 올라가.
사랑했던 모든 사람들 잊지
이 노래 정말 잘 어울리는 동문이 있습니다. 양손 들고. 다시. 야야. <laughs> 야. 야, 두 분이 같이. <laughs> 아, 셸리 댄스. <laughs> 야. 아, 박수 한번 주세요.
그녀와 함께 신나게 추던 잊지 못할 상하이 트위스트.
아, 이제 내려가는 건데 안 내려가네.
단발머리에 소사 예뻤던
자, 형님. 내려가.
사랑의 트위스트.
자, 내려가. 박수! 예, 여기 형님 선물 하나 드리세요, 선물.
트위스트 추면서 난생 처음.
자, 형님 선물 하나 챙겨주세요. 야, 나 지금 누구랑 얘기하니?
샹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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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위스트 추면서 그녀에게 빠져버렸다.
아싸! 박수!
터질 것만 이 사람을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.
야, 우리 발에 우리 모자 맞춤 좋아요. 야, 16회 3명 왔냐?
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.
손 질러!
감사합니다.
예! 자,